오늘은 카페 도착했어요. 이 양반도 같이. 오늘은 오랜만에 풀 메이크업 했어.
붓기가 좀 덜 빠졌다.
일어난 지 한 시간도 안 됐거든. 진 사람이 이거 갖다 놓기. 한 판.
그러세요.
가위바위보.
가세요, 그럼. 이걸 이기려고 넌 찌를 냈겠지. 난 이걸 이기려고 이걸 낸 거야. 빨리 갖다 놔.
정말 짜증나네, 진짜.
그럼 이기시든가.
개빡치네. 어디서부터 갈까? 화살표 따라서?
바퀴도 달려있나봐.
맞는 것 같아. 그때 가격이 이 정도였거든? 불편해? 그때, 그때는 엄청 높이 올라갔었는데.
나는, 나는 정말
이 정도까지 가.
이게 높낮이가
오. <laughs> 놀랬죠?
아니, 좋다고.
그죠, 그죠.
이거 괜찮다, 이거.
그죠, 그죠. 저도 이거 보고 갔긴 했는데, 예,
음,
이번에 요새 책상도 이렇게 나오네.
이번에, 예,
애들 책상.
어, 이거 좋다.
상진이, 상진이 책상 하면
그죠.
어, 이거 들고 가야 되는 거야, 그 사면?
이제 애들이
아마 가져가서 조립하지 않을까요?
이거?
맞아. 조립하는 것도.
어.
예, 밑에서 사가지고
음,
그 상진이 이런 책상 사주고 했어.
조립해서, 예, 예,
그래서 중학교, 중학생 되면 다리 좀 올리고.
어, 이 세일하는 거네.
예. 저희도 이제 신혼집 들어갔는데 이거 하나 사려고, 그죠.
음, 괜찮겠다. 딱 맞네.
이렇게 들어가지고.
티비 앞에 테, 테이블로 딱 좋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그렇지.
라면도 먹기 좋고.
예. <laughs> 예.
리클라이너, 리클라이너 올라가도 한 요 정도면 되잖아.
그치? 괜찮은 것 같아.
어, 이- 아니, 밑에도 안정적이에요.
나도.
케이크 사천 원밖에 안 해. 솜사탕 맛? 솜사탕 맛, 솜사탕 맛.
내가 원하던 그, 그 약간 그 상큼한 맛이 아니네.
응.
두 번 다시는 안 먹을 것 같아.
바닐라 먹을 거야.
그러니까.
드디어 요거의 정장을 보러 오는 날이군요. 살도 안 빼고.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야, 네.
그냥 그거 입고 입어.
이대로 자면 질식하겠다.
네, 근데 진짜 신랑님 큰데.
에, 너, 너 똥꼬 찢어지겠다, 야.
아니, 요게 그 같은 사이즈여도 좀 옷이 두꺼워서 그렇기도 하고, 그리고 허리는 괜찮은 것 같아요. 허리는.
배가 좀 가려지고 네, 배가
아, 이걸 배에 차는 거예요?
에이,
좀 가려지고 네, 속에 속에.
아, 이 속에
약간 브라자 잔 것 같아.
약간 그
아니, 이렇게 하셔야만
응.
고정, 고정속 같은
다리도 길어 보이고.
아,
느낌이구나.
네, 그렇게 안 잠그셔도 돼요. 이건 이렇게 입는 거예요. 신랑 씨가 이렇게.
아,
그래서 자켓을 큰 사이즈로 못 해드려요. 자연스럽게 벌어지게.
아, 이렇게 입는 거예요?
셔츠게요.
응, 그렇게 입는 거래.
네, 네. 이렇게 입는 거.
안 잠그고, 안 잠그고.
아, 안 잠그고 이 상태로?
안 잠그고 입는 거.
응.
웃긴데?
<laughs> 어색해서 그러지, 어색해서.
그런가?
어색해서 어색해서.
원래 이런 게 있나?
응. 어떻게, 어떻게 나.
<laughs> 난 없는 게 나을 것 같은데.
<laughs> 그래. 그거 없,
아, 근데 그거 굉장히 멋있는 옷인데.
음.
멋있는 사람들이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런 거는? <laughs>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너무 부정적으로 바라보시는 것 같은데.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 요리사 같기도 하고.
음.
아, 그래요? 그럼 처음 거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저도 처음 게 나은 것 같아요.
아, 그럼 이미지 찾아.
이쪽으로 와야지. 해야 돼.
접수가 불가합니다. 직원에게 문의하세요.
에? 해야 돼. 어, 초진으로 해야 되니까. 어, 선생님한테 여쭤봐. 네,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처음 보시네요. 육 번 방이세요.
네. 감사합니다.
에이, 왜 가리냐?
젤리 먹을래?
뭔 찔리야?
박철이 얼굴.
하나만 줘봐봐.
<laughs> 오랜만이네.
쌤,
음,
어, 뭐야.
오랜만이에요.
하나 줘봐봐.
아, 이거 엄마 가려지.
밥 뭐 먹었어?
아, 뭐야, 이거 별로네. 이렇게 생겼어?
그냥 카레? 카레 먹었어요.
카레?
응.
야, 색깔.
탄두리 카레.
이거.
탄두리 치킨 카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왔네요. 오른쪽에 오 밀리미터 되는 데서 암으로 나왔나 봐요.
예.
오 밀리미터. 스물네 살이네. 스물네 살 때는 갑상선 검사 잘 안 하는데 왜 하게 됐어요?
여기가 부었었었는데 그냥 혹시나 해서.
음, 그래서 했어요?
네.
편도선이 부어가지고.
음.
이렇게 하고 이거 이렇게 아까 다시 보면 그리고 그리고 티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암으로 나오면 치료는 수술이에요. 수술인데 어, 암은 일 센티미터를 기준으로 해서 일 센티미터보다 나가면 초기라고 해요. 초기라고 하니까 지금 초기에 해당되고 또 이제 암은 주위에 이제 퍼질 수 있어요. 림프절이라고 그러죠. 보통 임파선이라고도 하고 림프절이라고 하고 이런 데 퍼질 수 있어요. 퍼진 걸 전이라고 그러는데 전이가 있나 없나 봤는데 지금 그래 보이는 거 없어요. 전이가 되면 퍼져 보이거든. 그런 거 없어요. 없어 보이고 어, 그다음에 이제 치료는 수술이에요. 수술은 어떻게 하냐면 혹만 톡 떼는 게 아니고 싹 잘라서 오른쪽으로 다 제거해요. 이만큼만 떼면 되지 않아요? 라고 하는 친구 되게 많거든요. 이렇게 떼지 않아요. 그럼 이런 데 재발할 수도 있고 만약에 이런 데 뭐가 또 생기면 그때 수술하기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하게 되면 한쪽을 다 제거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반이 없어져요. 그죠? 그래서 반절제라고 그러고 만약에 심하다, 이렇게 퍼져 있다 그러면 전절제예요. 전절제 하는데 갑상선암은 천천히 자라기 때문에 어, 바로 수술하지 않고 지켜볼 수도 있다. 그런 얘기 들어봤죠? 어, 그런 거는 어, 지금 어, 크기나 위치나 이런 건 해당돼요. 근데 단지 걸리는 거는 나이가 젊으면 잘 커. 보통. 그래서 잘 큰다는 얘기지 내가 안 크고 있을 수도 있지 않냐. 좀 지켜보고 싶다. 그럼 그래도 돼요. 그래도 되는데 지금 스물네 살 아니에요? 스무 살까지 산다고 쳐요. 그러면 한 칠십 몇 년 동안에 두고 보는데 하나도 안 크겠어? 크지? 근데 커지더라도 조금, 조금만 크면 괜찮겠지? 어? 좀, 조금만 크면 그때 해도 되겠지? 그런 개념이에요. 수술 안 하, 하지 말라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지금 당장 안 하고 조금 지켜보다가 해도 늦지 않는다. 응? 그래도 되는데 지켜보다가 조금 크고 말고, 말면 상관없지만 이런 데 퍼지거나 또 이런 데로 퍼질 수 있어요. 이런 데 퍼지면 그때는 수술을 해야 되고 만약에 여기 퍼진 다음에 하면 반절제가 아니라 전절제. 여기 퍼진 다음에는 전절제하고 여기까지 해야 돼요. 퍼질수록. 그러니까 두고 봐도 되는 상황인데 지금 나이로 봐서는 젊은 사람도 잘 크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봐서 진행되면 이렇게 진행되고 커, 크기만 하고 퍼지지 않는다면 여전히 반절제지만 퍼지면서 이런 데 퍼지면 수술이 범위가 커질 수 있다. 그래서 원하면 지켜봐도 돼. 그런 얘기. 네, 네, 하면 응, 어차피 그러니까 어차피.
진호연님, 저희 칠월 삼 일 날 로봇 수술로 내년 칠월. 네, 내년 칠월 삼 일 가능하시고요. 오른쪽만 로봇으로 하실 거예요. 저희가 한 두 달 전에 검사 진행하시면 되거든요. 두세 달 전에.
예, 예,
그래서 초음파도 어차피 일정이 지금 내년 십일월이 가장 빨라요, 저희가.
예,
중간에 자리 부탁드려야 돼서 내년 칠월이시니까 사월, 오월, 유월 이쯤으로 되시는 대로.
네, 예. 내년이면 괜찮지.
안 돼, 일로 와.